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자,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요한복음의 서두의 내용을 보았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하면서 세 가지의 비유적인 내용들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이었고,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이 창조주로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생명, 그리고 세 번째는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다시 그 빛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죠. 참빛이 이 세상에 오셨으나 사람들은 그것을 알아보지 못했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쭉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크게 네 가지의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지식을 가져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의 내용이 등장하는데, 먼저 제가 그 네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한 다음에 말씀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둠을 비추시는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설명합니다. 둘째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성육신이 무슨 뜻이죠? 성육신은 몸이 되셨다, 인간이 되셨다, 사람이 되셨다.
즉 제이 위격 성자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내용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세 번째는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졌다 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오늘 본문이 다루는 예수님에 관한 마지막 네 번째 내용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은 영이시기 까닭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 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서 정리하자면 예수님에 대한 네 가지 모습을 설명하는데, 첫째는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둘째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셋째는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곧 율법의 한계를 넘어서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의 은총을 주시는, 즉 은혜와 진리의 주님이시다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참 빛으로 오셔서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빛을 비추셨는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심지어 창조주가, 예수님은 지금 말씀, 곧 창조 때의 그 말씀, 곧 창조주로 지금 설명되고 있지 않습니까? 즉 창조주가 자기를 마땅히 받아들여야 되는, 자기가 창조하신 땅에 자기가 창조하신 사람들에게 오셨으나 자기 백성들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지어진 그 백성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자신들을 창조하신 주인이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우리 뭘 할 수 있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패역한 존재인가. 자기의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이거 패역한 종이죠. 사람 사이에서도 그럴 텐데, 이 사람의 질서 가운데서도 그럴 텐데, 심지어 예수님은 그를 통해서 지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했으니까 모든 피조물들의 주인이신데 예수님께, 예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인간이 그 주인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것은 너무나 역설적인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역설적인 일이 발생했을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만드신 인간들이 그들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그 주인을, 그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 이런 역설적인 일이 어떻게 해서 가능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런 상태 자체가 역설적이죠. 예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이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으나 그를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가 역설적입니다만 그에, 다, 그에 대한 답도 역설적입니다. 그건 뭐냐면, 왜 피조물인 사람들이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생각에는 이런 피조물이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당연한 공의의 회초리를 드시고 사람들을 이렇게 회초리로 때리시고 억지로라도 끌고 가셔서 그 근본적인 원리 무엇입니까? 피조물이 하나님께 복종해야 되는, 순종해야 되는, 충성해야 되는 그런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이루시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무슨 뜻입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을 떠난 죄에 속한 그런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또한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참으로 귀하게 여기시고 존귀하게 대하시고 함부로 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존엄성을 높이시기 때문에 곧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어진 인간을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억지로 사람들이 다른 피조물들에게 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억지로 죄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강제로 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존중하심으로 그들이 스스로 기쁜 마음으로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모시고 순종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분명 언젠가는 그런 불의한 일들에 대해서 심판할 날이 오시, 오겠지만 그날이 이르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을, 극도의 은혜와 은총을 베푸시기 때문에 사람들을 억지로 끌고 가지 않으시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신다는 거죠. 이런 역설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으나, 자기 땅에 자기 백성들에게 오셨으나 예수님의 땅에 예수님의 백성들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발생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정말 극도의 은혜와 은총을 베푸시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오히려 희롱하고 이용하고 짓뭉개고 조롱할 뿐 그 사랑을 인정하지 않는, 그 은혜와 은총을 무시하는 일이 오늘날도 얼마나 많습니까? 자신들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고 그 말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 채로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그리스도인들을 멸시하는 일들이 이 세상에 지금 얼마나 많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단번에 심판하지 않으시고 놔두시는 이유는 그 최후의 심판날이 이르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 가운데 그들이 스스로 깨닫고 구원의 길로 나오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억지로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존중하시기 때문에. 곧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존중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보시고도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진노하셔서 형벌을 내리시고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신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애타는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사람들을 부르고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권세를 주시는데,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지금 당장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은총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계속 기다려주시고 그들을 향한 진노의 심판을 내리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참 빛으로 오신, 생명을 주시러 오신, 은혜와 진리를 주시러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더욱더 특별한 권세를 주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다른 각도에서 보면 어떤 얘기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누구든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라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말이죠. 쉽게 한번 우리가 한번 어, 살펴볼까요? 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이 일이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즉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사람의 능력이나 사람의 혈통이나 사람의 자격이나 사람의 공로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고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인데요. 자, 이런 교리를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 예정론이라고 합니다. 예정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자를 선택하셨다. 미리 선택하셨고 때가 이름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셨다. 구원하셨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예정의 교리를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조금 성경을 깊이 묵상하신 분들은 같은 본문에서 역설적이며 모순된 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 누구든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그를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지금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자, 앞에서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사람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는데, 뒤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사람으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곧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사람의 선택을 강조하는 것처럼 하다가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은혜를 또 강조하는 듯한 말이 나옵니다. 혼동되는 거죠. 어느 쪽이 맞은가? 사람의 선택이 중요한 것인가? 이 구원이 사람의 믿음의 선택으로 말미암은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편에서의 그 예정이 옳은 것인가? 사람인가? 하나님인가? 사람의 선택인가? 하나님의 선택인가? 사람의 공로인가? 하나님의 은혜인가? 이 둘 사이의 논쟁은 계속되고 있죠. 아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될 겁니다. 그래서 예정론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자, 예정론대로라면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들을 다 예정하시고 결정하시고 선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삼으신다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필요가 무엇이 있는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길로 갈 텐데, 자기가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으시면 구원받지 못하는 거 아닌가? 또한 자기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기를 원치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삼기를 거부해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면 그는 언젠가는 반드시 구원받을 거 아닌가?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뭐하러 전하고 우리가 열심히 전도할 필요가 뭐가 있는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다 될 텐데. 이런 생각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기계적 예정론이라고 합니다. 기계적 예정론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깔려진 철로, 땅에 이미 세팅되어 있는 그 레일 위를 달리는 열차와 같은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기계적인 예정론이에요. 하나님께서 레일을 다 만들어 놓으셨고 다 깔아 놓으셨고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그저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이루시는 그 레일 위를 달리는 열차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자동차와 열차의 차이가 거기 나오죠. 자동차는 뭐 여기저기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면 열차는 그 레일 위를 달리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그런 일대로 사람은 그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다 구원받고, 구원받지 못할 자로 하나님의 버리심을 받은 자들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믿으려 해도 결국에는 구원받지 못한다. 이런 기계적인 예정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정론은 사실 그런 기계적인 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예정론을 사람 쪽에서 본다면 고백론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우리가 분명히 나의 그 삶의 어떠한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한다. 이런 의지적인 결단과 선포가 있을 때가 있죠. 그런데 내가 그런 의지적인 결단을 함으로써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의지와 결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 훨씬 전에, 그러니까 얼마 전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훨씬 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이끄셔서 복음을 영접하는 그 길로 나아가게 하신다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가 자기의 구원받은 삶을 뒤돌아보면서 아, 그렇구나. 나는 죄인으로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자였는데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셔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이구나. 이 모든 일이 내가 한 것처럼 생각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러므로 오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의 이 신분은 곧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내 자신의 구원받은 삶을 돌아보면서 고백하는 것. 이것이 예정론의 사실은 어떤 인간적인 차원에서 바라보는 관점인 거죠.
우리는 하나님 편에서의 일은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나의 판단과 나의 선택과 나의 의지 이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왜냐하면 죄인된 나의 의지와 죄인된 나의 판단과 죄인된 나의 선택은 항상 죄악된 것을 선택하려고 하지 하나님의 선한 것, 하나님의 그 생명과 구원의 은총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어둠은 빛을 싫어하기 때문이죠. 왜? 자기 안에 죄악이 드러날 수밖에 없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분명히 우리의 의지적인 선택, 믿음으로 영접하는 그런 순간이 있어서겠지만, 그러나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에 둘러싸여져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의 나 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내용이 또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을 때 우리가 어떤 권세를 얻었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을 때 얻게 되는 첫 번째 유익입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었는데 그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죄로부터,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에 이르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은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에게 어떤 놀라운 특권을 주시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것인가? 자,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기록한 책입니다만 사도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하나님의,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되는 것이다. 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친자식이든 입양된 자식이든 법적으로 어떤 사람의 자녀가 된다면 그 어떤 사람의 상속권을 받는 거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왜냐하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전적인 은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을 상속할 것인가? 왕이신 하나님의 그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얻게 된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을 때에 우리에게 발생하는 내가 상상도 하지 못했을 놀라운 두 가지의 권세, 두 가지의 권리. 첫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그리고 둘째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온 세계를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실 때에 우리가 그곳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런 권세를 얻게 된다. 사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성경도 열심히 공부하고 말씀도 열심히 듣습니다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그 놀라운 신분과 권세와 능력과 특권에 대해서 잘 모르고 지날 때가 많습니다. 그저 우리는 나 죄인인데 이 죄로부터 나 구원받았어. 이제 더 이상 죄값을 갚지 않아도 돼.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여 있지 않아. 이 정도로 만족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가. 어, 다행이다. 내가 예수님 안 믿었으면 이 죄값을 다 저 지옥에서 치르고 영원토록 사망의 권세, 영원토록 죄의 권세 가운데 눌려 있다가 그 지옥에서 죄와 사망과 함께 영원토록 형벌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존재인데, 그러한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이제 그 영원한 형벌에 넘겨지지 않게 되었구나. 그 정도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너무너무 대단한 거죠. 감히 우리가 꿈꿀 수 없는 대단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때에 곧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권세가 없는, 사탄의 시험이 없는 그 온전한 천국을 우리가 상속받을 때에 거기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다스리는 그런 권세를 받는다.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권세, 그런 특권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어려운 삶을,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수고와 고통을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것이 얼마나 놀라운 권세와 특권을 갖게 되었는지를 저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놀라운 권세와 특권을 우리가 누리게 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잘 참아낼 수 있는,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완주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특권과 그 권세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거룩한 삶, 더욱더 경건한 삶을 살면서 그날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